네, 저는 지금 네, 휴고보스 매장에 나와 있고요. 어, 제가 정말 가성비 좋은 벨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.
근데 제가 준비한 색상은 블랙, 브라운 두 가지 색상이고요. 버클에 보시면 네, 휴고보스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. 안쪽을 보시면 네, 소가죽 백 퍼센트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Made in Tunisia. 브라운 컬러를 착용해 봤는데 제가 블랙 색상 슬랙스 바지 입었는데도 잘 어울리죠? 어, 그리고 삼십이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중간 구멍에 착용될 수 있도록 사이즈가 딱 맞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블랙 색상도 네, 뭐 검은색 슬랙스 바지이기 때문에 참 잘 어울리죠? 저는 슬랙스 바지를 입었는데요. 블랙, 브라운 제품 모두 다 슬랙스뿐만 아니라 정장 그리고 캐주얼 바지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백 퍼센트 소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튼튼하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 가성비 좋은 벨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얼른 구매하셔서 출근하실 때 착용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